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덟 번째 규칙 해볼게요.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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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가 E랑 같이 왔어요. 그러면 같이 잡아서 E, E, E. 보통 이렇게 모음이 두 개 올 때는 뒤에 오는 E는 소리 안 나요. 뒤에 오는 모음은 소리 안 나고 앞에 있는 이 모음은 원래 얘 알파벳 이름 E, E잖아요. 그래서 E, E 소리가 나요. 이렇게 모음이 두 개 오는 경우를 우리 장모음이라고 하는데요. 좀 길게 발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E, E, E. B는 비읍, E가 E랑 같이 왔죠. 즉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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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가 있을 때는 같이 잡아서 E 합쳐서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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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. P, B는 두 입술 붙였다 떼면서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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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. S는 시옷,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으 깔아주고요. W는 우 소리 날 때 있고 오 소리 날 때 있죠? 두 가지 경우 다 해볼게요. 뒤에 오는 모음이랑 같이 합쳐서 자연스러운 발음을 고르시면 돼요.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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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같이 잡아서 E 했죠. 앞에 있는 얘랑 합치면 여기 우 소리 날 때랑 하면 이렇게 합치면 위가 되고 오 소리 날 때는 이렇게 되죠. 여기 비어있죠. 둘 다 비어있고 뒤에 자음 왔습니다. 그럼 걔랑 합치는 것까지 볼게요. T는 티읕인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시옷으로 바뀌죠. 그럼 받침으로 들어갔어요. 이렇게 이렇게. 자, 어떤 게 더 자연스러워요? With, with, with. 이거 발음 이상하잖아요. 자연스러운 걸 고르시는 거예요. 자연스러운 거. 이런 발음, 발음하기 어려워요. 더 발음하기 쉽고 자연스러운 거. 근데 여러분 보시면 이 자연스럽다는 게 주관적일 수 있어요. 나는 이게 더 자연스러운데요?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 너무 분석하시지 마시고 그냥 아, 이 단어에서는 여기 W가 우로 발음되는구나 라고 해서 그냥 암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단어에서 W가 우 소리 나서 swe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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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콤한.
S, 윗니와 아랫니를 가볍게 맞닿게 한 다음에 양 입술의 끝을 약간 당겨주세요. S, S, W, 입술 좀 내밀어 주시고 워, 워, swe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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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콤한. D는 디귿, E, E, E 뒤에 E가 있어요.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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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. 이럴 때는 같이 잡아요. E, E를 같이 잡아서 E, E 합치면 D가 되죠. 여기 비어 있습니다. 즉 받침 없어요. 뒤에 자음 왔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. 이렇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. P는 피읍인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비읍으로 바뀌죠. 그래서 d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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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은. D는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 혀를 댔다 떼면서 러, 러, 러. 그리고 P로 끝났죠. P는 두 입술을 붙이면서 끝나는 거야. 프, 프, 프. 두 입술 붙였다 떼면서 프, 프. 그래서 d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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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은. 연습 시간. 자, 여러분 일시 정지하고 옆에다가 꼭 소리 적어보세요. 교재 있으신 분은 교재 옆에 여기 있죠? 빈칸 꼭 채워서 본인 스스로 소리 적는 연습 하셔야 됩니다. 자, 꼭 다 써보세요. 자, 이제 다 하셨나요? 그럼 한번 볼게요. N은 니은, E가 E랑 같이 왔어요. 그러면 같이 잡아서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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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같이 잡아서 E 합치면 이렇게 되죠. 여기 비어있고 자음 맞습니다. D는 디귿이죠. 자음 맞으니까 기본 규칙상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 하지만 푸루스부즈드, 푸루스부즈드, 드, D는 받침으로 못 가요. 그러니까 옆으로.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소리 나게끔 윽 깔아주세요. Need, need, need. 필요하다. N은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면서 너, 너, 너. D, D로 끝났죠? D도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댔다 떼는 거예요. 러, 러, 러. 자, 합쳐서 ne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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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ed. 필요하다. F는 피읍, 얘 뒤에 모음 없죠? 그러니까 우 깔아주고요. R은 리을, 얘 뒤에는 모음이 있으니까 걔랑 합쳐주면 되죠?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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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같이 잡아서 E 합쳐서 이렇게 되죠? Free, free, free. 자유로운, 한가한. F, 토끼 이빨. 윗니 가지고 아랫입술 이렇게 살짝 물었다 떼주세요. F, F, F. R이네요. R은 혀를 말아 올려주시되 천장에 닿을 듯 말 듯. 닿으면 안 돼요. 러, 러, fr, fr, fr. 합쳐서 fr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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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ee. 자유로운. F는 피읍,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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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같이 잡아서 E 이렇게 합치면 되고, 비어있고 자음 맞습니다. L은 리을, 비어있다는 거 받침 없죠? 얘는 자음이죠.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. 그래서 feel, feel, feel 느끼다. F 토끼 이빨 윗니 가지고 아랫입술 이렇게 살짝 댔다 떼주세요. F, F. L로 끝났죠. L이 받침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끝날 때는 L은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 있죠? 거기에다 댄 상태에서 끝나요. 어, 어, 어. 그래서 fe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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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eel. 느끼다. P는 피읍, E, E, E가 E랑 같이 왔어요. 그러면 같이 잡아서 E, E 비어있고 자음 맞습니다. L은 리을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. 여기 비어있잖아요. 채워줘야죠. 그래서 peel, peel, peel. 뭐뭇의 껍질을 벗기다. P는 두 입술 붙였다 떼면서 P, P, P. 똑같아요. L로 끝났어요. 그러면 받침으로 들어간 경우잖아요. 그러면 L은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가 혀를 댄 상태에서 끝나요. 어, 어, 어. 그래서 pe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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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el. 뭐뭇의 껍질을 벗기다.
보시면 F-E-E-L 얘도 feel이고 P-E-E-L 얘도 peel이죠. 우리나라 표기로는 둘 다 feel인데 발음이 달라요. 뭐가 다르냐? F, F는 토끼 이빨. F, F, feel, feel, feel. P, 두 입술 붙였다 떼는 거. P, P, peel, peel, peel. 차이 느껴지세요? F, feel, feel. P, peel, peel, peel. 입 모양, 입 모양 잘 따라서 구분해서 발음하세요. M은 미음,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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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같이 잡아서 E 이렇게 합쳐줘야죠. 비어있고 자음 맞습니다. 그러니까 얘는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 되는데 T는 티읕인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시옷으로 바뀌죠. 그래서 meet, meet, meet 만나다. M 두 입술 붙였다 떼면서 m, m, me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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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et 만나다. B는 비읍, E, E 같이 잡아서 E 합치면 이렇게 되죠? 비어있고 자음 맞습니다. F는 피읍. 기본 규칙상 원래는 여기 비어있으니까 뒤에 모음 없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 하지만 푸르스부즈드 푸르스부즈드 프, 프 F는 받침으로 못 가요. 그러니까 옆으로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서 소리나게 해줘야죠. Beef, beef, beef. 소고기 또는 쇠고기. B 두 입술 붙였다 떼면서 B, B, B. F로 끝났습니다. 토끼 이빨로 끝내주세요. F, F. Bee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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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ef. 소고기 또는 쇠고기. W는 우 소리 날 때 있고 오 소리 날 때 있죠? 두 가지 경우 다 해볼게요. 뒤에는 모음이랑 합쳐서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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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같이 잡아서 E, 아까 전에 우 소리 나는 애랑 합치면 위가 되고요. 오 소리 나는 애랑 합치면 외가 되죠. 여기 다 비어있고 자음 맞죠? 받침으로 가줘야죠. K는 키읔인데 받침으로 갈 땐 기역으로 바뀌죠. 그러면 이렇게 잡아볼게요. 뭐 어떤 게 더 자연스럽게 발음되세요? Week, week, 웩, 웩. 물론 사람마다 달라요. 난 이게 더 자연스럽다고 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단어에서는 우 소리가 나요. 이 W가 우 소리가 나서 요 소리로 됐어요. 그래서 wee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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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. W 입술 좀 내밀어 주세요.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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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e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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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ek. 주 또는 일주일. S는 시옷. 얘 뒤에 모음 없죠? 윽 깔아주고요. L은 원래는 리을이죠. 근데 L 뒤에 지금 뭐 있어요? 모음 있죠. 모음 있을 땐 두 번 소리 나요. 두 번. L이 이렇게 리을이 두 번 소리 나요. 근데 어떻게 나냐? 받침으로, 여기 비어 있잖아요. 받침으로 한 번, 옆으로 한 번. 이렇게 받침으로 한 번, 옆으로 한 번. 이렇게 두 번 소리 납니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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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같이 잡아서 이, 이 비어 있습니다. 받침 없죠? 그리고 자음 왔어요. 그러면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. P는 피읍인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비읍으로 바뀌어요. 그래서 sleep, sleep, sleep 자다. S 윗니 아랫니 가볍게 맞닿게 한 다음에 양 입술 끝을 살짝 당겨주시고 S, S. L이 있네요. 뒤에 바로 L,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대다 떼는 거 L, L 합쳐서 슬러, 슬러. 자, 발음해 볼게요. Sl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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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eep. 자다. S는 시옷, 얘 뒤에 모음 없죠? 그래서 윽 깔아주고요. C는 키읔, 얘 뒤에도 모음 없잖아요. 그럼 여기 받침 들어가줘요? 안 돼요. 모음 없어서 으 깔아준 애 밑으로 받침 들어갈 수 없습니다. C는 Q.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얘도 으 깔아줘야 돼요. R은 리을. 얘 뒤에는 이제 모음 있죠? 걔랑 합쳐주면 되죠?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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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같이 잡아서 E 얘랑 이렇게 합쳐주면 되고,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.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. 여기 비어있으니까. N은 니은. 그래서 screen, screen, screen 화면. S 양 입술 살짝 당겨주시고 S, S, C, 크 그대로 크 하시면 돼요. 스크, 스크. R이 있어요. R 발음을 주의하세요. 러, 러, 러. 혀를 말아 올려주시고 천장에 닿을 듯 말 듯. N으로 끝났네요. N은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댄 상태에서 끝나요. 은, 은 합쳐서 scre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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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creen 화면. 오늘 배운 단어들 많이 쓰이는 단어들이죠. Sweet, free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pill, pill, screen 단어들 많이 쓰이는 필수 단어들입니다. 꼭꼭 쓰면서 암기하시고 테스트도 한 번씩 봐보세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